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종근당 바이오에서 새로 보톡스가 나왔거든요. 톡신은 이제 기본 아이템이고 흔하게 널리 쓰는 아이템이니까 예전보다는 다른 개념으로 내성이 점점 이슈화가 돼가면서 내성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죠. 우리는 그런 정보들을 습득해서 그 중에서 적합한 것들을 찾아내는 게 이제 가장 포인트고요. 종근당 바이오에서 새로 나온 보톡스 Tyemvers, 이게 심플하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비건 톡신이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러면 왜 비건 톡신인지 어떤 다른 특이점이 있는지 최 원장님께서 가볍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톡신의 성분을 보면 톡신만 들어있는 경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프로틴이나 여러 가지 이제 첨가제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톡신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수단인데, 대부분의 우리가 쓰고 있는 톡신들은 HSA, Human Serum Albumin이라는 그런 첨가제가 들어가 있고요. 이 톡신을 좀 안정화시키는데 쓰인다고 하는데요. 유일하게 이 TM버스가 이 HSA 성분을 배제시켰다고 하는데요. 이 HSA가 안정화시키기에는 좋은 재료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약간 anaphylaxis 같은 알러지 리액션을 일으키는 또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꼭 이제 필요하니까 어쨌든 넣긴 넣는데 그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아까 했던 flushing이라든가 어떤 가려운 것들이라든가 아주 적은 함량이라도 그런 것들을 일으킬 수가 있죠.
네. 실제로 톡신 알러지가 심심치 않게 보여요. 환자들 주사했을 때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약간 부어오르고 빨갛게 알러지 리액션 같은 현상이 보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전에 보면 보톡스 내성을 줄이기 위해서 그 보톡스 구성된 그 단백질 복합체의 양을 줄이고 그거를 최소화해서 뭐 몇 달톤 이하, 몇 킬로 달톤 이하 요런 개념이 많이 적용됐잖아요. 그리고 이게 대부분 동물성 단백질이어서 그런 쪽에 문제가 있는데 이건 전부 동물성을 배제하고 식물성, 그래서 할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진짜 할랄 인증을 받았더라고요.
예, 실제로 올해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인증을 하는 그 할랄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에 단백질이라든가 우리 몸에서 인식할 수 있는 3D structure를 제공했을 때 그거에 반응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언젠간 알러지가 생긴다 이렇게를 알고 있는데, 그런 3D structure를 제공할 때 그러니까 이제 단백질 함량도 줄이고 하는데, 이 보톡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과정에서 단백질 변성 과정이 굉장히 적거든요. 일종의 균일한 단백질, 다른 여러 가지 antigen이 변형된 단백질이 들어가는 것보다 일괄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실은 항체가 생성될 확률이 좀 더 낮겠죠.
사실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 않습니까? 요새는 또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속속 나오고 있고, 소위 말해서 톡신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되느냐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물론 가격도 중요한 변수가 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내성 문제, 그러니까 antibody가 형성돼서 효과가 더 이상 없느냐, 이러한 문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알러지 리액션, 여러 가지 첨가제에 의한 알러지 리액션 때문에 시술받기가 어려운 분들이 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어떤 보톡스는 알러지가 반드시 생기고 내성이 반드시 높고 어떤 거는 생기지 않는다라고 아직까지 우리가 데이터로 검증된 건 없죠. 다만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이러한 근거를 갖고 이렇게 만들었으니 우리는 적다라는 결론을 회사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판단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쓰고 보고. 그래서 보통 보톡스는 대기업에서 많이 좀 하는 게 맞는 게, 많은 논문과 임상과 많은 테스트를 통과하고 나름 의미 있는 결과물들을 도출해서 저희한테 제공을 하고 있죠. 단순히 그냥 아 우리 회사 제품이 좋아요가 아니라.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900kDa 분자량에 관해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복합체를 만드는데 이 정도에서 우리가 정제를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단백질 복합체의 양하고 실제로 내성하고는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고 보시나요?
이게 아직까지 뚜렷하게 규명된 건 아닌데 추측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데이터는 많이 있고요. 실제 이 complexing protein, 그러니까 안정화를 시키기 위해서 들어간 여러 가지 단백질 복합체들이 과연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논란이 좀 있는데, 이걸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엘러간의 보톡스, 이런 오리지널 제품도 과거에 비해서 complexing protein 양을 계속 줄여왔습니다. 그거에 대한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양이 적어야 되고, 그리고 요새는 균주의 출처도 중요하죠.
그렇죠.
한번 이슈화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사오더라고요. 검증된 균주를 외국에서 이렇게 사오고, 그렇게 해서 새로 나온 보톡스들은 그래서 다 균주의 출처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균주가 명확하고, 근데 균주가 이제 다른 것이니까 나중에 그러면 효과가 좀 다르지 않겠느냐, 그런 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4개월 임상 결과에서 다른 것과 이제 비교해봤을 때 약간 좀 더 유지 기간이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과 면에서도 특별한 단점은 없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톡신을 선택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우선은 이 퓨리티, 그러니까 순수한 톡신이 들어있느냐, 이거는 면역성과 관련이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알러지를 유발하는 첨가제가 들어있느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또 효과죠. 효과가 균질하고 일정하느냐, 그리고 우리가 예측 가능하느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새 보톡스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마 보톡스 할 때 눈이 무거워지는 이유는 정확히 알자면 frontalis의 머슬도 원인이지만 corrugator muscle을 너무 죽였을 때 우리가 눈이 무거워진다라는 걸 봤거든요. 그거를 덜하기 위해서 이마 미간 보톡스를 하고 눈이 좀 덜 처지게 하는 법, 난 이렇게 한다.
C 라인이라고 하죠. 이 convergence line 주변으로는 좀 깊이 놓지만 조금 아래쪽으로 주름이 잡힌 경우는 저는 depth를 아주 얕게 dermatoxin 놓듯이 놓고 소량씩 아주 여러 군데에 놓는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저도 frontalis muscle을 할 때는 이마 전체 라인의 하프 라인 위쪽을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corrugator도 너무 다량을 넣지 않고 corrugator의 보톡스를 소량씩 여러 번 넣는 방식으로 그걸 좀 예방하고요.
보톡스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접하는 시술 중에 하나인데, 이론적인 얘기만 하면 좀 재미가 없으실 테니까 비건 톡신을 이용해서 하는 눈이 떨어지지 않는 이마미간 보톡스법 같이 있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기존의 아이템들도 뭔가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가면서 기술적으로 확실히 진화를 하는 것 같아요. 대신 차이점은 이 라인도 그렇고 최근에 나오는 국산 보톡스 라인이 cost effective보다는 좀 더 specialty에 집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cost는 낮지 않지만 이건 또 메리트가 있고, 저는 이 슬로건을 좀 잘 한마디로 와닿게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비건 톡신. 이래서 오늘 종근당의 비건 톡신 티엠버스에 관해서 말씀드렸고, 저희 닥터 가이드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